안녕하세요, 판테타입니다. 전 지금 조금 재밌는 실험을 하려고 왔는데 지금 <laughs> 그 쎄보씨의 충전기가 엄청난 발군의 성능을 갖고 있는 성능 그 스펙인 거를 지금 막 알게 됐어요. 16A라서 4kW. 무려 테슬라 모델 3에 만약 적용을 한다면 완속 충전기가 거의 필요 없을 정도의 속도거든요. 그거를 일단은 모델 S 75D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네.
J1772. 자, 이거거든요. 자, 두근두근두근 기대됩니다. 이거면은 제가 지금 이걸 어디에 달았냐면 우리 여기 220V에 달았어요. 사람들이 항상 물어보는 누진세 안 나온 일반 전기고 계절마다 좀 다른데 90원 평균이에요. 자, 이것이고요. 자, 여기 J1772를 예, 완속 어댑터고요.
네, 잠시만요.
예, 꽂아서 예, 지금 이제 모델 3도 제가 지금 불렀거든요. <laughs> 모델 3도 몇 킬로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찾아보자.
자, 지금 꽂았어요. 자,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충전 들어가고 있고요. 자, 몇인지 봅시다. 자, 16?
16, 16, 16, 16, 16, 16, 16, 16, 16.
16? 5, 5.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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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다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야, 16, 16A.
16, 16, 16.
이게 지금 뭔가 켜있으면 이게 속도가 줄거든요.
네, 공주 켜 있어서.
공조 켜있어서 속도가 줄어서 지금 막 틀었는데 19km. 모델 S 기준으로는 시간당 19km 충전이 됩니다. 16A. 오, 되게 센데?
그니까요.
오, 대박이다. 이거 얼마지? 씨. 아니, 쎄보씨를 샀는데 충전기가 오네. <laughs> 아니, 이 정도면 완속 거의 준 완속이지.
그쵸, 저는 완속이죠.
자, 지금 한번 보자. 민섭아, 잠깐만. 자, 이번에는 모델 3 해볼게요. 자, 모델 3. 자, 빼봅시다. 충전 포트 분리. 길이가 될지 모르겠어. 안돼, 안돼, 안돼. 다시 돌려야 됩니다. 와, 이거 만약 이거 품질이 이제 검증이 되면 이걸로 다 바꾸지.
그쵸, 그쵸.
16A인데 뭐 20A짜리도 있지 않나? 이렇게 찾아보면은 진짜 16A가 보통 멀티탭에 한 개거든요. 한 개 전류. 그러면은 우리 산업용 멀티탭은 30A, 32A, 그 2.5 스퀘어 이상 되는 것들 중에 24A가 제일 많아요.
그쵸. 32A면
그리고 일반 저기 코스트코 같은 데나 이런 이마트 트레이더스 같은 데서는 왜 이렇게 어렵게 해? 그 어디가?
어디 가지?
보통 이제 16A짜리를 제일 많이 파는데 너무 이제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대응이 돼서 좀 아쉬운 건데.
그쵸. 타이트하게.
그 일로 갖고 오려고? 그래, 갖고 와. 야, 일로 와, 일로 와.
갑자기
시간당 몇 킬로 나올 것 같아?
시간당 28? 26, 26, 26, 26.
28? 26? 26? 27. 자, 그만, 그만, 그만 가, 그만 가. 이거 여기다 끼워야 돼. 앞으로 좀 가. 앞으로 좀 가. 오케이. 자, 내려. 문 열어줘.
자, 꼈다. 자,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공조 켜지면 안 돼. 됐어. 자, 보자. 1, 2. 저 킬로와트로 돼 있네. 퍼센트로 돼 있어 지금.
바꿔요?
바꿔, 바꿔.
킬로미터 바꿔줘.
킬로미터로 바꿔줘. 일단 16W는 다 뜨고요. 아, 16A는 지금 다 충전 정상적으로 되고 있고 기대되는군요. 창문 다 올리고. 자, 문 닫아. 자, 몇 킬로가 나온지 한번 봅시다. 지금 11시간 445km, 11시간 25분. 센트리 꺼봐.
센트리 켜져 있어요? 꺼져 있을 텐데.
잠깐만요. 지금 아직 지금 지금 좀 안 올라가고 있어.
시간 갱신이 아직 안 됐어요, 지금.
응, 지금 안 올라가고 있어. 잠깐.
센트리 꺼져.
자, 다시 꽂아봤습니다. 1A, 3A, 8A, 9A.
오.
지금 암페어는 쭉 올라가고 있고요. 이거는 근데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요, 지금 이거?
뭔가 이상하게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20km가 나왔죠? 저기 모델 S는.
그쵸? 네. 네.
이거는 뭔가 이상하게 동작하고 있어요. 이거는 뭔가 아까 소프트웨어 문제인 것 같은 게 지금 보시면 4kW로 충전이 잘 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만약 제가 지금 단위를 좀 바꿔볼게요. 사양까지 이따 달려드릴게요. 알 수 없는 이유로 지금 킬로미터 환산으로 나오고 있진 않지만 일단 지금 4kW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무척 원하던 속도인데요. 완속 충전이 다들 아시다시피 7kW인데 지금 보통 이제 옛날에 2kW, 220V로 충전을 하면은 2kW로 충전된다라는 게 좀 약간 정설이었는데, 그리고 보통 이제 현대차 완속 충전기도 2.4kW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테슬라 전용 충전기 모바일 커넥터를 이용했을 경우에 13A에 220V, 대략적으로 2.68인가? 그래서 2.8kW, 그래서 거의 3kW로 충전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220V에 16A로 충전되기 때문에 4kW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모바일 충전을 하게 될 경우 스탠다드 레인지라 18km가 뜨거든요. 근데 만약 거기서 3 암페어가 더 뜰 경우에 대략적으로 한 5km가 시간당 더 충전이 될 거예요. 그 얘기는 즉 대충 시간당 25km 이상이 충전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10시간이면 250km가 충전된다는 얘기고, 뭐 10시간이면 지금도 보시다시피 39%에서 100%까지 13시간, 12시간 좀 넘게 걸린다는 얘기인데 이 정도면 사실 완속 충전기가 거의 필요 없는 수준이에요. 왜냐면 7kW짜리 완속 충전기를 모델 X에 꼈을 경우에 보통 한 14시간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 그 정도를 지금 속도가 나온다는 거죠. 대박이에요. 저 충전기에 대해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결국은 기승전 끝에 정보인데 지금 이 강아지가, 예. 자, 좋은 정보. 자, 이 충전기의 정보는 이것입니다. 이 케이블 저를 만든 업체, 커넥터를 만든 업체로 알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충전기도 만들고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제 이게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되게 애를 먹이네요. 자, 전기차 충전기 이 제품이요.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220V에서 완속 충전기에 가까운 속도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중국 거고요. 단상 16A 220V, 보호등급 IP55, 제조 연월 2019년 8월. 네, 검증됐네요. 예, 괜찮아요. 예, 쎄보씨가 은근히 충전이 엄청 빨리 되는 걸 보고서 좀 놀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오, 이거 완전 꿀팁. 꿀팁입니다.